오늘도 시장은 급반등이 나왔습니다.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서 뛰어들고 싶지만 정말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? 사실 반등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. 빠르지만 탈출용인 브이자 반등, 느리지만 진입 가능한 계단식 상승. 오늘은 이 둘을 어떻게 구분하고 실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부 왜 구분해야 할까? 브이자 반등은 급락 후 바로 튀어오릅니다. 속도는 빠르지만 진입 타이밍이 거의 없습니다. 반면 계단식 상승은 조정과 눌림을 반복하면서 천천히 올라갑니다. 그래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이 분명하게 만들어집니다. 무엇보다도 이 두 흐름은 투자자의 심리까지 다릅니다. 브이자 반등에선 계속 오르는데 나도 안 사면 손해일 것 같아. 이런 따라잡기 심리가 작동합니다. 계단식 상승에선 한 번 더 눌리면 들어가야지. 이런 전략적 대기 심리가 유도됩니다. 브이자 반등은 하루에서 이틀 안에 반등이 끝나버립니다. 눌림이 없기 때문에 타이밍을 놓치기 쉽고 진입하면 손절 기준조차 잡기 어렵습니다. 계단식 상승은 최소 삼 일 이상 걸리며 매번 눌림이 나오고 이평선 위에서 천천히 움직입니다. 느리지만 진입은 오히려 쉽습니다. 브이자 반등은 처음 하루만 거래량이 폭발하고 그 다음부턴 빠르게 줄어듭니다. 세력이 빠르게 정리하고 나갔다는 뜻입니다. 반면 계단식 상승은 올라갈 때마다 거래량이 유지됩니다. 세력이 물량을 유지하며 끌고 가는 흐름입니다. 브이자 반등에서는 장대양봉 하나만 딱 나오고 그 뒤로는 도지나 음봉이 붙습니다. 그리고 윗꼬리 달린 하락이 자주 출현하죠. 계단식 상승은 다릅니다. 양봉이 나오고 조정이 오고 다시 양봉이 나옵니다. 이 흐름이 반복되면서 지지선을 만들어주는 구조입니다. 브이자 반등에서 진입하면 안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너무 빠르고 눌림도 없고 손절 기준도 없기 때문입니다. 만약 들어가야 한다면 전 고점을 뚫고 눌림이 이, 삼 일 나왔을 때 소량만 진입하고 확실한 기준이 생겼을 때만 추가해야 합니다. 반대로 계단식 상승은 전형적인 진입 기회가 반복됩니다. 전일 고점 돌파 후 눌림, 이평선 지지, 전일 저점 이탈 여부. 이 흐름이 나오면 분할 매수가 유효합니다. 그리고 손절 라인을 명확하게 잡을 수 있다는 것. 그게 가장 큽니다. 브이자 반등은 화려하지만 들어갈 자리는 거의 없습니다. 계단식 상승은 지루하지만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반복해서 줍니다. 같은 상승이라도 진입 가능한 건 오직 계단식입니다. 이 구분 하나만 제대로 해도 불필요한 손절은 확 줄어들고 성공 확률은 훨씬 올라갑니다. 브이자 반등은 심리를 자극하는 유혹의 흐름입니다. 속도에 끌리면 손절은 더 빠르게 찾아옵니다. 계단식 상승은 전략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적 흐름입니다. 시간이 걸려도 기회는 더 정확하게 찾아옵니다. 같은 상승이라도 진입 가능한 건 오직 계단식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브이자 반등 시에도 진짜 매수 기회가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. 그 기준은 다음 영상에서 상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